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계속 비는 오시고 아이들 너무 싱그럽죠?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이번 비 그냥 다 맞추려고 그래요. 4일이든 5일이든 모르겠어요. <laughs> 아이들 그냥 다 맞추려고 합니다. 이 아이들 다시 제가 얼마 전에 다시 다 꺼내놨는데 또 다시 다 넣어야 되니까 엄두가 안 나서 못하겠어요. 그래서 그냥 두려고 해요. 이런 상황이 생기네요. 러블리로즈 제가 분에 심고 얼마 안 돼서 계속 비를 맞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아이가 뭐 어쩔 수 없죠. 이래도 지가 살 거면 살고 아니면 말라고. <laughs> 그냥 마음 비웠어요. 도저히 제 몸은 하나, 뭐 할 일은 무궁무진하고 계속 잡초와 싸워대느라고 뭐 텃밭 관리하고 화단 관리하고 이것까지 다 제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제 몸은 하나고 <laughs> 중요한 건 제 몸이 하나라는 거. <laughs> 그래서 그냥 내려놨어요. 정말 그냥 되는 대로 뭐 이렇게 해서 비 많이 맞고 물러서 뭐 가면은 어쩔 수 없고 살아나면 내 편하고 그냥 그러기로 했어요. 아무래도 비가 계속 와서 그런지 지금 살짝 곰팡이 균 같은 게 보여요. 지금 아이들 여기저기 지금 상태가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것 또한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러려니 하기로 했어요. 뭐 아니면 말죠 뭐. <laughs> 제가 너무 지쳤나 봐요. 지금 많이 지쳤어요. 사실 너무 힘도 들고 체력적인 한계에 부딪히고 나니까 이제는 모르겠어요. 와우, 이 큰 러우 군생 철화, 이 사실은 얘가 철화인데 다 풀린 것 같아요. 어마어마합니다. 이 아이가 지금 엄청 큰 아이거든요. 이제 아, 세상에 이 비를 너무 맞추긴 맞췄나 보네. 까라솔까지도 반응을 하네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여전히 이 아이들을 <laughs> 집어넣을 마음이 없습니다. <laughs> 사실 자신도 없고 체력적으로 부딪힌 거죠. 끝까지 이거를 다 어떻게 해결, 얘는 안 될 것 같아. 얘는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이 줄스가 이렇게 이상하게 자리 잡는데 되게 힘드네요. 얘는 보세요. 수영금도 이렇게 조금 그때 이렇게 군데군데 이래서 제가 탄저병이 왔나 그랬는데 달총님이 탄저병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누나 그거 탄저병 아닌데 그냥 곰팡이균이 살짝 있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고 뒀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다들 탄저병 아니냐고 막 그러셨는데 그냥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내 한 몸도 감당이 안 돼서 그냥 냅두기로 했어요. 다. 여기 애들도 다 좋죠. 어머, 근데 이 아이 오는 비 다 맞아버려서 헤르메스 이 아이는 사실 좀 치워줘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얘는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백성도 세상에 비를 너무 많이 맞긴 맞았나 봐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아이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뭐 벌써 반응을 하는 건 다 죽었다는 건데 둘 거예요, 무조건. 그리고 이 아이들은 어차피 저는 작년에도 그랬어요. 작년에 이렇게 비 많이 맞췄더니 다 녹더라고요. 그래서 내깔려 두니까 가을 되니까 다시 소복하게 살더라고요. 에구머니나. 비가 미친듯이 쏟아지고 있어요. 보이세요? 그냥 들이붓는 것처럼 퍼붓고 있는데, 아, 지금 <laughs> 저기 소나무 안쪽으로 잡초 뽑으러 가려고 준비 다 하고 이제 요이 땅 시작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미친듯이 쏟아지고 있어요. <laughs> 난감합니다. 아, 시작을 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아, 저걸 입고 살 때는 생각이 없었는데 저 안에 저렇게 막 뽕나무와 저런 잡초들을 수북히 본 뒤로 외면할 수가 없어요. 저거를 끝내야 제가 얼추 뭔가 끝난 것 같을 것 같아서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시작이 반이네요. 지금 여기서부터 완전히 어마어마하던 잡초를 지금 요만큼 요만큼 뽑고 요만큼이 남았는데 요거 하는데 지금 1시간이 좀 더 걸렸거든요. 엄청난 양이라 구루마 지금 한 구루마 버리고 왔어요. 아, 이게 언제쯤 끝이 날지. 대신 끝이 보이기는 해요. <laughs> 짜잔, 다 했습니다. 1시간 한 3, 40분 걸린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여기 완전히 흙까지 다 뒤집어 엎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래도 열흘에서 보름은 가지 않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기대를 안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주위에 있던 뭐 뽕나무부터 뭐 단풍나무 튀어나온 아이들 다 잘라. 어메, 저기 하나가 있네. <laughs> 아, 진짜 바보도 아니고 이렇게 꼭 하나씩 빠뜨려요. 여기 단풍나무가 생뚱맞게 하나가 또 아직도 나와 있어요. 아, 전지가위 다 넣었는데 여기 요렇게 하나가 또 나와 있어요. 요렇게.
아니 어디서 이렇게 얘네는 씨로 날라와서 온 정원에 여기저기 단풍나무가 이렇게 나와요. 다 뽑아줘야 돼서 이제 조금씩 삐져나온 아이들까지 다 해결하고, 중요한 건 올해 제가 처음으로 파농사를 망쳤거든요. 근데 이제 김장파가 있어야 돼서 다시 거름 다 해서 해놨던 아이들 지금 쪽파 이제 대파까지 다 심었습니다. 김장 대파까지 여기 사이사이에 다시 싹 다 다시 심었어요. 다시 심고 이제 최소한의 이 정도로 해놨으면 이제 저 일주일은 여기 근처도 안 올라고요. <laughs> 이제 화단 근처에 일주일도 안 올 거예요. 저기까지 다 심었습니다. 대파 중간중간에 진짜 웃기지 않아요? 중간중간에 사과대추는 삐져나와 있죠. 먼저 일로 옮겨 심은 뿌리가 살아가지고 거기서 나오더라고요. 저렇게 3개가 4개가 나와 있어요, 사과대추가. 근데 모르겠습니다. 에라 모르겠다고 그냥 사이사이 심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 이제 며칠은 아무것도 안 하고 쉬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육이 좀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꽈리고추도 꽤 많이 열렸길래, 많이 컸길래 깻잎전하고 꽈리고추 좀 반찬을 해볼까 하고 좀 땄어요. 이제 오늘 이렇게 많은 일 했으니까 정말 쉴 겁니다. <laughs> 이제 더 이상 체력도 안 되고 <laughs> 정말 오늘부터 한 3일간은 아무것도 안 하고 쉴 거예요. 이제 다육이 신경 써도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이제 뭐 더 이상 할 것도 없고, 어머 더 이상 할 것도 없고 하니까 또 보이네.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여튼 이제 모든 거 다 끝내서 이제 개운하게 이제 장마 계속 비가 뭐 일주일간 오든 뭐 열흘간 오든 신경 끊고 있으려고요. 어머 세상에, 이 상황에서도 얘가 군작인가? 아, 갑자기 헷갈리네. 아, 신도. 아이고, 이 신도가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아, 얘 보세요, 얘. 너무 이쁘죠? 이 상황에서도 이렇게 예쁜 색을 띠고 있어요. 어? 상태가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얘도 그렇고, 그래도 아무리 뭐 악조건이네 어쩌네 해도 얘도 로치도 진짜 그 화상 자국 다 없어지고 이뻐졌어요. 신기하죠? 비가 또 약이 되기도 하나 봐요. 뭐 얘는 천대존송이 이렇게 목대까지 형성돼서 제가 너무 아까워서 그냥 버리지 않고 워낙 오래된 애라 뒀더니 아주 요상하게 나오고 있어요. 진짜 웃기는데요.
그래도 아이들 얘 보세요. 러블리 로즈랑 그래도 여기서도 또 나름 자기 값을 하고 있는 애들도 <laughs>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이제 정말 며칠 아주 편하게 쉬려고요. 모든 일 다 했으니까 이제 마음 놓고 좀 몸살을 앓든 어쨌든 뒹굴뒹굴 할 겁니다. <laughs> 이제 좀 강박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저기 해야 할 숙제들 때문에 늘 피곤하고 영 머릿속이 복잡했었는데 이제 정말 홀가분한 것 같아요. 뭐 어찌됐건 일주일간은 여유롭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또 그때 가서 또 부딪히면 되죠 뭐. <laughs> 감사합니다.